소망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진 자들에게 나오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화려한 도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죄인의 모습입니다. 문제는 예수님의 그 초청에 우리가 응할 수 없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우리는 절대 미칠 수 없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할 수 없는 그런 존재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한 가지 해결책을 제시하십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죄 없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면서 이 모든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기타 앰프 소리 조절한 사람이 요셉
우리에게 허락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할 때, 또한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기타 소리 뭉뭉거려가지고 지금 안 들린다고 그러네.
우리가 그렇게 예수를 받아들일 때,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뭉뭉거리는 너무
오직 그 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한다고 해서 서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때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를 원래 은은하게
이제 그 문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음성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시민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이 복음의 메시지가 들리신다면, 우리의 마음에 울리신다면 교회 문을 두드리고 광야교회 문을 두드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십자가를 향해 달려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내 마음속에 여명 있음을
아,
오주여 당신께,
집사, 예능 집사.
오주여 당신께.